네, 혼쭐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돈으로 혼쭐 내는 남자 누구겠습니까? 바로 돈쭐남 김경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자녀를 키우는 사 인 가구, 그리고 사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 사이, 그러니까 사백만 원대의 월소득인 분들의 저축과 소비를 가이드라인을 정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딱 일억만 모읍시다. 이 책이 이제 나오게 됐는데 여러분들 많이 사랑을 해주셔서 제가 뭐 기부한다는 얘기를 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판매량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많은 성원을 좀 부탁드리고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월급쟁이를 위한 재테크 로드맵 온라인 컨텐츠도 오픈을 했습니다. 가벼운 학습지 필셈, 재테크를 좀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 영상도 영상이지만 학습지를 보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배워갈 수 있는 기본을 잡을 수 있는 내용이니까요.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우리 그 영상을 통해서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댓글에 이런 게 있습니다. 청년들을 위한 내용들이 좀 많은데 사십 대, 오십 대에 대한 영상도 좀 부탁드립니다. 아이들한테 돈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힘들다, 뭐 이런 이야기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우리 혼쭐 여러분들 중에 뭐 이공삼공도 있지만 사공오공도 있으실 것 같고, 자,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백오십만 원 정도 받는데, 아, 그럼 뭐 소득이 높은데 뭐가 걱정이냐, 그냥 뭐 조금만 노력을 해도 금방금방 일억 모아 나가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여러분, 사백오십만 원 정도 소득이 되면 그 가구는 대부분 결혼을 하고 자녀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녀가 있다는 건 뭐예요? 뭐 제가 미혼 때는 좀 어떻게 어떻게 좀 차 안 탈라고 좀 노력을 했지만 아이가 있으면 차가 없기가 어렵거든요. 차도 다 있어. 그리고 아이 교육비 뭐 안 보낼 수 있습니까? 자, 이런 장애물들이 있기 때문에 사백오십 소득이 높아도 일억 모으기가 어렵거든요. 그런데 제가 오늘 뭘 말씀드리냐면 이런 장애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억 만들기 저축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소개해 드리겠다라는 이야기니까 눈을 번쩍 뜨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그냥 시류를 쫓아가면서 그냥 남 쓰는 만큼 써야 되는 건지, 아니면 그냥 큰맘 먹고 저축을 좀 하면서 어디서 어떻게 줄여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 그 개미와 배짱이 이야기 너무나 잘 알고 계시죠? 개미는 겨울에 먹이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름에 열심히 땀을 흘려서 먹이를 모아서 저장을 하죠. 근데 요즘 개미들은 열심히 모아서 저장을 안 하고 주식을 합니다. 그래서 뭐 하여튼 뭐 이게 뭐가 날지 모르겠는데 뭐 어쨌든 이 개미도 추운 겨울이 온다는 걸 아니까 이런 행동을 하는 거죠. 자, 배짱이는 한해살이 곤충이기 때문에 굳이 겨울을 날 준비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알로 겨울을 지내다가 봄에 태어나서 한 해만 살고 죽는다. 자, 개미가 됐든 배짱이가 됐든 자기 생애 주기를 정확하게 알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곤충들도 자기의 라이프 사이클을 너무나 잘 알고 있다. 그 그거에 맞춰서 생활을 하는 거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우리의 생애 주기 어떻습니까? 플러스를 해야 될 때가 있고 어쩔 수 없이 마이너스. 뭐냐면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노후기가 되면은 마이너스 인생이거든요. 소득에 비해서 소비가 커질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지금 활동기에 우리가 플러스 인생을 만들지 않으면 당연히 추운 겨울이 올 수밖에 없다. 우리는 배짱이가 아니에요. 한해살이 곤충이 아닙니다. 자, 그러니까 요걸 우리가 해야 된다. 현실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사 인 가구다라고 한다면 아이 키우느라고 교육비가 많이 들어가긴 하겠지만 현실적으로 이 시기에 전혀 저축이 없다라고 한다면 말 그대로 마이너스 인생 시기를 그냥 그대로 마이너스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그래서 사 인 가구의 저축과 소비 가이드라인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 육백에서 칠백만 원은 제가 가려놓은 이유는 오늘 말씀드릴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오늘은 사 인 가구면서 한 사백오십만 원 정도 소득이면 이거 진짜 애매하다. 물론 일 인 가구보다야 소득이 좀 높은데 아이를 두 명 키우고 있거든요. 제가 딱 말씀드리는 기준은 말이죠. 삼십 퍼센트인 백삼십오만 원은 하늘이 두 쪽 나도 미래를 위해서 저축을 하셔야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아, 아이 두 명 키우면서 사실 사백오십만 원으로 생활하려면 교육비가 있기 때문에 백삼십오만 원 저축이 좀 어렵다라고 느끼시는 분이 많이 있는데, 사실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이 정도는 해야 됩니다. 삼십 퍼센트는 해야 되는데, 그렇다면 삼백십오만 원 가지고 생활해야 되잖아요. 이걸 어디에 어떻게 배분해야 되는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교통비입니다. 일 인 가구다 그러면은 비엠더블유를 활용을 하고 걸어다니고 차가 없으면 간단한데, 사 인 가구다 그러면 어떻게 차 없이 생활이 될까요? 어렵거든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교통비가 삼십일만 원 미만이 나와야 된다. 몇 퍼센트냐면 칠 퍼센트입니다. 아이 둘 데리고 어떻게 차를 안 타고 다닐 수도 없고 어떡하냐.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 양보하면 안 되는 게 소형차. 그것도 할부금 안 나가는 차로 소형차가 있어야 돼요. 제가 이걸 왜 강조하느냐. 사 인 가구다 그러면 편안하게 면죄부를 본인한테 주면서 쏘렌토 정도는 뽑죠. 근데 그 행동을 하고 대신에 교육비를 안 나가게 하겠다. 이게 가능합니까? 교육비와 교통비 중에 하나는 포기를 해야 되는데 교육비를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아이를 키우는데 아이를 뭐 학원 전혀 안 보내겠다. 자, 이 영상 우리 교육 관계자분들, 교육부 장관님 관련된 분들이 좀 봤으면 좋겠는데, 대한민국에서 사교육비 단 한 푼도 안 쓰고 아이 키울 수 있느냐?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을 해서 교육비를 양보할 수 없다면 사 인 가구가 백삼십오만 원 저축하면서 양보하면 안 되는 게 교통비는 희생을 해야 된다. 다시 말해서 차를 산다면 차가 없긴 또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소형차 중에서도 할부금이 안 나가는 차로 불만족스럽겠지만 이게 돼야만 교육비를 포기 안 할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교통비는 삼십일만 원, 할부금 안 나가는 소형차로 가야만 그나마 이 정도 선에서 우리가 패밀리카를 운행을 할 수가 있다. 자, 그럼 이거 포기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유, 안 돼. 교육비도 포기 못하고, 아이, 교통비도 체면이 있지. 어떻게 애가 둘인데 그래도 소형차를 타냐. 이러고 바로 쏘렌토 이상 타면 어떻게 돼요? 그럼 아예 백삼십오만 원 한 푼도 저축을 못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개미하고 배짱이도 본인의 생애 주기에 대한 준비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전혀 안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거 가혹하다 생각하지 마시고 하셔야 되는 겁니다. 두 번째, 교육비죠. 자, 사백오십만 원의 사 인 가구, 아이가 두 명이다. 뭐 아이가 초등학교, 중학교 정도 다닌다 라고 봤을 때 현실적으로 교육비 구십만 원 미만이어야 합니다. 구십만 원 이십 퍼센트죠. 사백오십만 원을 버는데 구십만 원 이상을 교육비로 쓴다. 자, 이렇게 되면 뭐가 포기가 돼야 되죠? 백삼십오만 원 저축이 포기가 돼요. 이게 우리 부모님들이 나의 노후는 좀 어려워져도 우리 아이를 위한 교육엔 포기할 수 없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만약에 사백오십만 원 사 인 가구 아이 두 명을 구십만 원 이상을 교육비로 쓰겠다라고 한다면 뭐를 포기하는 거냐면 자기주도 학습을 포기하는 거예요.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게 대한민국 사교육의 사실 이게 문제인데, 사교육을 많이 시키면 시킬수록 아이가 공부라는 환경에 자동적으로 노출되는 거는 늘어날 수는 있는데 반대로 학원에 대한 의존성이 높아지면 자기주도 학습 능력은 떨어집니다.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학원 무조건 많이 보내는 게 좋다? 아, 조금이라도 영어, 수학, 국어, 논술, 태권도, 음악, 미술, 요즘은 체육 같은 걸 많이 시키는 이유가 방 안에서 피씨 보면서 게임하는 것보단 낫지 않을까? 그냥 가서 그냥 운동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리고 자꾸 보내는데 자기주도 학습 능력이 떨어지게 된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자녀들하고 대화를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돈으로 풀려고 하지 말고, 아니 뭐 돈이 진짜 막 밑에 돈이 숨을 못 쉴 정도로 많다. 아니 뭐 그러면야 뭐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항상 우리는 선택의 문제에 부딪혀 있죠. 돈쭐남이 늘 말씀드리는 거 뭐야? 경제는 선택의 문제다. 뭘 포기하고 뭘 얻을 것이냐, 뭘 얻으려면 뭘 포기할 것이냐, 이걸 연구해야 돼요. 자기주도 학습 능력이 떨어집니다. 학원에 의존하면. 그러니까 그렇다고 또 학원을 안 보낼 수는 없죠. 그러니까 학원을 보내는데 너무 과도한 학원은 자기주도 학습 능력을 떨어뜨린다. 자기주도 학습 능력 떨어지면 큰일 나는 거거든요. 지나친 교육비는 여러분 자녀의 사 대 스펙을 위협한다. 아, 이게 무슨 얘기냐? 여러분, 사백오십만 원에 사 인 가구 자녀가 두 명인데 거의 백만 원 이상을 교육비로 쓰겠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의 노후 준비는 안 되는 거고, 노후 준비 안 되면 여러분 자녀의 사 대 스펙이 위협을 받는다. 사 대 스펙이 뭡니까? 여러분 최근에 우리 자녀들이 결혼을 한다고 봤을 때 사 대 스펙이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결정사에서. 직학키집이야, 직학키집. 직학키집이 뭐냐? 직업, 학벌, 키. 키는 외모를 얘기하는 거예요. 단순히 키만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외모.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집안이에요. 집안. 근데 집안이 뭐냐? 집안이 바로 부모님의 노후 준비 여부예요. 요즘 결혼시장에서 상대방 부모의 노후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상당히 꺼려하는 문화가 있습니다. 이거 혹시 아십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아이 조금 더 학원 더 보내려고 여러분 노후를 소홀히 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의 자녀의 가장 중요한 사 대 스펙 중에 하나를 그냥 날려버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노후 준비가 안 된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야? 여러분들의 자녀분들이 결혼 나중에 할 때 아유, 부모님의 노후가 좀 불안하네, 안 돼 있네, 그냥 뭐 무조건 제낍니다. 제가 이거 너무 심한 말 하는 거 아니야라고 생각하는데 한번 현실을 보시면 진짜입니다. 요즘 결혼 시장에서는 결혼을 하겠다는 사람들이 여전히, 물론 뭐 과거만큼은 아니지만 당연히 결혼하겠다는 사람이 결혼 안 하겠다는 사람보다 어쨌든 절대수로는 많거든요. 자, 그렇다면 결혼 상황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 농담 삼아 뭐 너그 아버지 뭐 하시노, 옛날에 그 영화 대사도 얘기했지만 사실은 부모님의 노후 준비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세 번째가 주거비인데 사 인 가구에 자녀 두 명을 키우는데 백삼십오만 원을 저축을 하고 그 다음에 교통비나 교육비 중에 교통비를 좀 양보해서 아이 최소한 백만 원, 구십만 원 정도를 학원은 보내야 되니까 보냈다. 그랬을 때 주거비는 사십오만 원 미만이 돼야 됩니다. 사십오만 원이 십 퍼센트거든요. 만약에 이 십 퍼센트보다 넘는다. 그러면 나머지 거 아무것도 못해요. 자, 그런데 제가 요 계산으로 한번 떡 뽑아본 걸 한번 보십시오. 자, 사백오십만 원을 벌어서 백삼십오는 저축해야 된다 그랬죠? 이거 양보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삼십 퍼센트는. 그 다음에 얼마 남냐? 제가 지금 여태까지 얘기했던 세 개를 쓰면 백육십육이 남아요. 백육십육을 빼고 나면 남는 돈이 백사십구예요. 백사십구 가지고 식생활비, 쇼핑, 계절 지출까지 다 해결해야 된다. 빡빡하죠. 사 인 가구인데. 야, 그러니까 이게 현실적으로 아, 어려운데? 이런 문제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게 지금 이 주거비라고 하는 거, 여러분이 만약에 월세를 내고 있다, 전세자금 대출 이자를 내고 있다가 아니라 내 집이 있어. 근데 주담대를 내고 있어. 그럼 주담대는 저축입니까? 비용입니까? 주담대는 원금도 있고 이자도 있죠. 엄밀히 말하면 이자는 비용이죠. 원금은 뭐 저축이라고 쳐줄 수도 있겠지만, 자, 주담대 원금은 저축으로 인정합니다. 생활비에서 사십오만 원 빼는 게 아니라 어디서 빼라? 백삼십오만 원에서 빼면 돼요. 근데 주담대에도 이자가 있잖아. 이자. 이자도 저축으로 인정을 합니다. 자, 이거 제가 많이 양보하는 이유가 주택은 앞으로 가격이 상승한다는 전제하에 원금과 이자 다 저축으로 인정할게요. 인정. 그 대신에 소득의 이십오 퍼센트 넘는 원리금은 좀 안 됩니다. 내 월급이 그 사백만 원인데 한 달에 주담대로 백만 원 쓰고 아이 두 명을, 그건 너무 심한 거고, 이십오 퍼센트 이하인 경우를 가정을 했을 때 그렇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주담대 원금과 이자 다 저축으로 인정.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자, 제가 전 시간에 한번 말씀드렸죠. 일 인 가구가 사백오십이다. 그러면은 쏘렌토 뽑아도 그 사람 딱 맞는 거죠. 그죠? 어, 우리 그 지수 일 점 오 이내로 들어온다 그러죠. 괜찮아요. 뭐 혼자 사는데 사백오십 번다. 어, 쏘렌토 뽑을 수 있죠. 근데 문제는 만일 사 인 가구 기준으로 월 사백오십만 원 소득의 가구다. 쏘렌토 신차 뽑으면 안 돼요. 이 경우는. 제가 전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냉정하게 감가상각 비용까지 따진다면은 백사십육만 원 정도가 들어가거든요. 그럼 백사십육만 원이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 거야? 월 백만 원씩 마이너스가 나는 거예요. 아, 백삼십오만 원 저축해야 된다 그랬는데 이건 거꾸로 저축은 고사하고 백사십육만 원을 마이너스를 낸다. 그러면 결국은 이백사십육만 원씩 생각한 것보다 마이너스가 나는 거니까 십 년이면은 한 삼억 정도 마이너스 생기는 거다. 자, 그래서 아, 이미 샀는데 어떡하란 말이냐. 애가 있어가지고 애를 그, 저 태우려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성공하는 자는 실수를 안 하는 자가 아니라 실수했을 때 돌이키는 자다 라고 말씀드렸죠. 자, 정리해보면 사 인 가구가 자녀 두 명 키우면서 사백오십만 원 소득, 아주 적은 소득은 아닙니다. 자, 그런 가정이 좀 많거든요. 삼십일만 원 교통비 칠 퍼센트 이내로 들어와야 된다. 그래서 소형차에 할부금 안 나가는 차를 운행을 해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 왜? 교육비를 양보할 수는 없으니까 최소한 구십만 원은 학원비로 써야 된단 말이죠. 이거 안 쓰긴 좀 어렵거든요, 사실. 이십 퍼센트. 주거비 사십오만 원 십 퍼센트라고 했는데 만약에 이거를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주거비를 저축으로 간주해 준다 그랬죠. 만약에 이게 전세자금 대출이잖아, 월세가 아니라 주담대다, 주담대 이자다. 그러면 뭐 이거 다 인정, 저축으로 인정. 이거 지워버리고 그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백오십에서 백삼십오만 원 빼고 저축하고 백이십일만 원 쓰고 나오면 남는 자유재량 소비는 얼마냐? 백구십사. 아, 이제 좀 쓸만하네. 그러니까 백구십사 가지고 뭐 하는 거야? 식생활과 쇼핑 기본적인 거 하고 계절 지출 삼십만 원 이렇게 써요. 요렇게 생활하는 분은 많거든요. 제가 만나봤을 때 한 이백만 원 갖고 뭐 식생활비하고 이거 돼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 집을 샀다면, 뭐 주담대가 나간다면 여기서 가장 핵심이 뭐냐? 교육비 너무 백만 원 이상 안 쓰는 것이 중요하고, 두 번째는 차를, 그러니까 사 인 가구에도 또 차 얘기가 나오는 거야. 하, 이게 그러니까 제가 왜 핏대를 세워가면서 얘기해. 사 인 가구도 노후 준비가 되냐 안 되냐, 아이 키우면서 기로에 서 있는 게 뭐야? 정말 오래된 중고차, 소형차로 사면은 괜찮은데 쏘렌토 뽑는 순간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아시겠지만 교육비 구십만 원은 이건 진짜 이건 해야 돼요. 이 정도는 해야 된다. 그러나 과다한 교육비 지출은 안 됩니다. 자, 사 인 가구 여러분 잘 들으셨죠? 앞으로 소득이 늘어날 거잖아요. 소득 늘어나면 어때? 저축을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아이가 초등학교 갔다 중학교 갔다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가는데 교육비가 가만히 있습니까? 여러분 올라가는 소득은 다 교육비가 진공청소기처럼 빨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백삼십오만 원 저축을 못하면 소득이 올라가도 못한다. 그러니까 이건 꼭 하셔야 된다. 근데 이제 이런 말씀 드리면 많은 분들이 아 근데 사 인 가구가 아무리 월급 사백오십이라도 산타페나 쏘렌토 같은 거 다 뽑던데 아이들 학원 보내면서 다들 이렇게 사는 게 대부분인 평범한데, 여러분 지금 돈쭐남을 보시는 여러분, 비범한 미래를 꿈꾸고 계시는 거 맞습니까?
비범한 미래를 꿈꾸려고 지금 매일 이거 생각하고 고민하고 이런 거 아닙니까? 아니 그냥 평범해지고 남하고 똑같아질 것 같으면 그냥 남하고 똑같이 생활하면 돼요. 여러분, 평범한 미래를 원하면 그냥 평범하게 쏘렌토 뽑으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예요? 비범한 미래를 꿈꾸는 거죠. 평범한 행동을 하면서 비범한 미래가 오기를 기다린다? 그 정신 나간 거죠. 제가 봤을 때는 평범한 행동을 하면서 비범한 미래를 바라지 말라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나폴레옹이 이런 말을 했죠. 지금 나의 불행은 과거 잘못 보낸 시간들의 보복이다. 아, 말이 무섭습니다. 돈쭐남도 이런 말을 했죠. 지금 나의 텅 빈 통장은 과거 잘못 쓴 영수증의 보복이다. 사 인 가구가 아이 두 명 키우면서 사백오십 소득을 받는다면 백삼십오만 원 저축을 하기 위해서 교육비와 교통비 중에 양자택일 포기할 걸 빨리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야 미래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